아,
광산, 광산 너무 지쳤다.
좋은 생각이야.
아, 갔다 온다, 광산.
이제 내가 광산을 갈게, 얘들아.
어,
나는 광산
얘들,
<laughs>
간다.
어, 내일 달걀 축제다.
아, 맞아. 그거 말해줄라 했어.
우리 딸기 살 거야?
응?
딸기, 딸기.
딸기 사야지.
아, 딸기가 좋아. 딸기가.
딸기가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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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딸기.
딸기!
딸기, 딸기.
딸기, 딸기, 딸기.
딸기, 딸기, 딸기.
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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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아이씨, 안 맞아. 야, 너네 셋이 해.
<laughs> 딸기가 좋아.
<laughs>
<laughs>
딸기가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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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일로 와서 물 뿌려, 지연이.
시작. 시절.
<laughs>
나 오늘 촌장님 보러 가야 된다고.
이렇게 길드 가야 되는데, 생각해보니까.
아, 네 마리 더 잡아야 되네.
아, 맞아. 길드 가야 되는데.
윤 나랑
모험가 길드가 어디 있어?
응?
슬라임 네 마리 잡으러 가자.
난 다섯 마린데.
그렇게 모험가 길드, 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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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다섯 마리 잡으러
아, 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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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가자.
어, 저쪽에 있네.
자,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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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히히. 그럼 나 물만 주고 광산으로 갈게.
히히.
광산에서 봅시다.
음, 나,
아, 물 내가
어, 뭐,
나 지금
줄게.
주시,
촌장 보러 왔어.
물 내가 주, 어, 여기 주고 있네.
오, 뭐야. 나 에너지 벌써 거의 다 썼네.
헤이, 촌장.
에바띠.
촌장, 문 열어봐. 나 진짜 퀘스트만 하고 간다니까.
에너지바 쿰척.
문 좀 열어봐.
응.
아무것도 안 할게.
<laughs> 개웃기네.
문 좀 열어봐.
야, 이거 튤립 심자, 민혁아. 땅 좀
아,
줘야지.
갈아보거라. 여기, 여기. 오 곱하기 오로 땅 좀 갈아보거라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싸, 이백사십 원.
여, 여. 땅 좀 갈아보게. 네? 실화냐?
<laughs> 물 좀 갈아보라며.
고추냉.
<laughs> 아니, 미친.
<laughs> 물 좀 갈아보라며.
땅 좀 갈아보라고, 미친.
아이, 아이, 뭘
물을 왜 가는데?
레알.
갈라네요. 정, 어, 정말 <laughs> 이어졌다. 이건 하나야. 퓨전.
아, 불편하다. 아, 불편해.
<laughs>
아, 불편하다.
<laughs>
불편.
사실 클릭이 잘 안 돼, 이거.
레알.
클릭을 하는데 내, 내가 생각하는 대로 어, 나 탈진된다.
그거 에임도 연습하자.
아, 나 자야겠다. 안녕히 주무세요.
아, 미친. 두 칸만 하고 가.
<laughs>
<laughs> 아, 난 괭이 없다고.
<laughs>
<laughs> 에바지.
아, 안녕히 주무세요.
이거 물도 줘야 돼.
아, 졸려.
에너지 회복하고 알아서 물 줘.
아, 맞다. 나 지금, 아, 그, 자는 것보다 자기 전에 그거 해야 되다. 길드 어디, 그거, 그거 어디 있어?
맨 오른쪽에 있어.
길드 하는 곳? 맨 오른쪽?
길드?
그 나, 나중에,
그거 광산에서 나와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야 돼.
음, 음.
응. 나중에 내 칼도 좀 팔아줘.
맞아, 팔아야 될 거 싹 다 모아가지고 가서 한 번에 팔아.
안녕. 하이. 나 인사해줄게.
안녕.
아, 여기 어디야?
인사가 어딨지?
길을 잃었다.
아, 너 그래가지고 녹조 잡았잖아. <laughs>
안녕.
됐다. 에너지 이 정도면 다 찾겠고. 전 광산 언제 와?
나 지금 왔어.
아, 갔어? 내가 늦었네.
어?
와루, 와루. 오 층 와? 오 층에 슬라임 있다.
아, 또 와. 아, 너 잡고 있어.
알았어. 내가 가서 다 잡고 올게.
안 돼.
<laughs>
안 돼.
퀘스트가 뭐였더라, 근데?
네.
나 허수아비도 만들어야겠네.
아, 아야, 아, 때리지 마. 아, 아, 때리지 마.
아이, 불편하네, 볼 때마다. 전 안홍? 아, 너 아니네.
안 오?
페코는 뭐 하고 있어?
걔 낚시해.
딱.
낚시?
갸갸, 힘내.
쪽?
잘못 봤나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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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오 층 왔다.
너 어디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글씨에요.
길드 그거 두 시부터 열 텐데.
음,
밑에 또 있어.
또 있다?
확인했어.
가지마, 가지마.
음.
밑에 또 있어.
그래서 내가 낚시하고 있었어.
아, 아, 나도 낚싯대 가져올 거야.
오, 좋아.
<laughs>
아, 음, 달려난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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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완전 빠르지? 헛, 헛, 헛.
오, 칼 좀
너도,
오, 개 좋아, 개 좋아.
다뤄봤구만.
내가,
아,
오, 개 두 개 나옴.
어, 개다. 어,
미친. 개 좋아!
명분이 칼잡이요, 칼잡이.
오!
조선제일검.
개이득!
나 올게.
개꿀, 개꿀, 개꿀.
어,
개꿀.
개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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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
개꿀, 개꿀, 개꿀,
개꿀, 개꿀, 개꿀, 개꿀.
개꿀. 어, 어.
아, 나 얘 잡아야지. 딱대. 오! 오, 폭탄 좋아요.
헤헷,
내가 몸빵 해줄게.
헤헷. 쳐, 치자.
어, 이렇게 많아, 여기.
다굴에 장사 없지.
아, 나 됐다.
나 세 마리 더.
왜 이렇게 조금 됐어.
오!
뭐야.
사십오 층 열었다. 아, 예.
오, 오.
바로 앞에 있었는데?
와, 몬스터 어디 갔지?
<laughs> 아, 별로다.
아, 별로다.
<clears throat>
내가 화려한 부채 얻었어.
아, 알다, 알다.
화려한 부채?
음, 음.
됐다.
아,
박물관에 기증하면은 많은 걸 줄 수 있대.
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돼.
오,
아, 두 시다. 길드 가야겠다.
됐다.
아, 아씨. 삼 층만 더 열면 되는데?
음. <laughs>
한 마리만 더.
잘 떠?
한 마리, 한 마리.
한 마리 남음?
응.
저 내려갈까?
아, 생겼어?
저 오른쪽에 있는데.
간다, 간다.
오! 오!
간다, 간다, 쭉 간다.
오, 자석 반지. 개꿀?
어, 여기 있다.
아, 좋아.
야, 짱 많아, 짱 많아.
헤헤헤헤.
에헤헤.
헤헤, 됐당.
어, 야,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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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저거 이름 생각이 안 나.
응? 저거?
그냥 올라가.
이, 이가.
아, 오토파즈. 이거 세 대인가? 다섯 대인가? 하나, 둘, 셋.
때였지 않았어? 셋.
아,
다섯 대인가 봐.
어.
아! 아! 네 대였어.
아, 우리 싱크로 불가능해, 어차피. 어, 저거 다섯 대 하자.
어, 야, 저거, 저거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그냥 입으로 세지 말고 보고 해.
응.
어,
뭐야, 두 개 나왔어?
아니?
두 개 나왔니?
안 나왔어.
아, 아, 뭐지? 나는 동시에 된 걸로 보였는데.
가자. 나는 그거 할래. 길드 갈래. 얘 여기서 뭐해?
나도.
지금 딱 걸렸어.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. 응? 지금 뭐 하는 거야?
뭔 짓을 한 거야?
어? 지금 여기서 뭐해?
<laughs>
응?
<laughs>
<laughs> 지금 알았다. 허수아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.
그거 제작에 있어.
나는 없어.
예.
<laughs> 예?
Yeah.
다람쥐.
몬스터 박멸 목표.
어, 저리 단풍.
오, 쟤 찔끔 움직였다.
윤,
응?
우리 애들 뚫어놓은 거 더 밑으로 뚫어볼래?
어, 나 뚫으러 왔어, 이미.
아, 좋아요. 역시.
내가 불 켜줄까 거기? <laughs>
아니야, 여기 밝아.
사실 알아서 말한 거야.
<laughs>
<laughs>
근데 에너지 너무 많이 필요하다. 음.
이제 철 캐러 와야.
로딩 중.
렉 걸렸다.
어, 아, 이제 이거
로딩 중.
이거는,
곡괭이 강화해야 될 것 같은데. 너무 안 부셔지는데?
음, 그거 한 사십오 층쯤 될 때쯤에부터 그냥 안 돼, 잘.
음, 이거 어떡하지? 슬라임 버려.
음, 지금 사십오 층이야.
응? 반지 줄까?
응, 응. 아, 튕겼어.
아, 아, 튕겼어. 반지는 다음 시간에 얘기해.
음, 아, 아, 들어가면
<laughs>
아쉽구만.
주나요?
<laughs>
아, 들어가면은 저도 들어가 있을 건데요. <laughs> 아, 아깝네.
아, 뚫기 너무 힘들다.
까비.
어, 터져버렸어요.
오, 오,
가버렸어요.
저런.
왜 안 먹어지지? 안 할란다.
아, 됐다. 로그인 됐다. 오늘은 여기까지?
응?
괜찮은 것 같,
그래? 아니, 안 할란다 소리 들어서.
아니, 광산을 안 한다는 소리였는데?
아, 아, 그래?
<laughs>
아, 오늘 몇 시까지 할 거니?
아,
음, 그러게.
나는 언제든지 상관이 없죠.
오, 애들 갑자기 다 튕겼어.
들어가서 개 넣어놔야 되는데.
나 들어가지도 못했는데.
나도, 나도.
<laughs>
네, 귀여워.
<laughs> 애들을 기다려봅니다.
저도요.
튕긴 거니? 안 되는 거니?
그런 거니.
권희는 내 친구니?
오, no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어, 아, 으, 으, 의미요.
이것은 감자가 아니오.
<laughs>
정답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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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.
음,
아, 아쉽게 맞췄습니다.
됐다.
응.
따, 따, 따.
따따따따따따따라라.
실패.
헷.
따라라라라라. 아, 실패 떴다.
아, 실패.
안 돼.
아쉽게도 실패.
오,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?
어...
<laughs>
다음 주에 계속.
To be continue. <laughs>
이거
<laughs>
예, 문 닫혀.
다음부터 페꼬가 녹화해도 될 것 같은데.
음,
페꼬컴 괜찮잖아.
녹화해.
근데 이, 이 계정이 내 게 아니잖아.
녹화.
녹화해 짝. 아, 그러네.
그러니까, 음,
그러네.
저런, 저런.
너가 빌릴 때마다?
거, 너가 해민 척해, 이제.
<laughs>
<laughs>
맞아, 이 계정 내 거야.
어, 어. <laughs>
어,
아, 또.
상린이 안녕. 오늘은 외로운 밤이야. 다들 탈주해버렸거든.
별이 빛나는 아름, 아, 별이 빛나는 아름다운 밤이야.
밤이면 밤마다. 밤이야, 이야.
<laughs>
<laughs>